안녕하세요. 네, 헤어플러스 정희섭입니다. 네, 잘 지내셨어요? 제가 통상은 월요일 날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 요번 주 좀 늦었습니다. 제가 출장 다녀와서 조금 힘든 게 있어서 <laughs> 좀 늦었고요. 그래도 월요일 날 제가 그 B&B 매거진에 나와 있는 그 기사를 이제 소개해 드렸어요. 참고로 그 뷰티4유라고 메릴랜드에서 이제 13개 이제 매장 운영하시는 그 가게 이제 실장님, 총 이제 그 매니저님을 뵙고 제가 간단하게 인터뷰를 좀 했는데 그 인터뷰 뭐 영상은 제가 찍지는 못했고 그 나눈 말씀을 제가 다음 그 소식지에 제가 한 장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 예정이에요. 뭐 기사 내용이랑 뭐 이렇게 큰 차이가 없을 수 있는데 예, 나름 이제 제가 느꼈던 것들이 있어서 한번 참고해 주십시오. 예, 가장 이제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뭐 시스템이겠죠. 햄버거를 만드는 곳은 많지만 맥도날드는 하나뿐이고, 예, 그리고 또 시스템은 사실 또 사람이 또 만드는 거라서 예, 또 이제 그런 점들이 어떻게 인력 관리를 하는가, 예, 그런 좀 큰 차이 같습니다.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저희 이제 그 눌락, 저희 이름은 본락인데요. 입고됐고요. 그리고 다음 주에 또 들어오는 제품이 있어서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요거는 이제 미스 앤티입니다. 앤티. 미스 그래니가 아니라 앤티예요. 저희가 이제 할머니 가발이 이제 뭐 할머니 drawstring이나 잘 정착이 돼서 이제 아주머니로 옮겨왔으니까 제가 요 영상이랑 더불어서 저희 새로 들어오는 아주머니 가발 미스 앤티 그래서 제가 사진을 보내드릴 테니까 꼭 한번 참고해 주십시오. 저는 다음 주에 버지니아 출장이고요. 리치몬드로 시작해서 금요일 다시 리치몬드 돌아오는 그런 일정입니다. 버지니아 출장 때 또 가서 인사드릴게요. 건강하시고요. 네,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